아,
아,
아, 아, 맞아.
쟤 뭐야?
그거.
누구 왔어?
그거. 어, 누구야?
야, 해주자.
야, 인사해줘, 인사해줘.
야, 유저 출제로 하는 거야?
음흠, 음흠.
유저 출제.
야, 반가, 반가, 뭐냐, 반가, 반가.
야, 여기서는 이게 핫한 얘기들이야. Hi hi. 반갑다.
인싸, 인싸, 인싸. 유저 출제?
다 씻는데?
아는 영화가.
엔틴?
아씨, 쟤 다 맞추는 거 아니야?
유태인? 그럼 개소름. 제, 그러면 제, 제 나이 엄청 많아.
오,
응? 이
어떻게 알았어?
야, 기선, 기선제압.
마유가 더 이상한데?
<laughs>
오졌다.
우리가 이 정도다 이렇게 보여주는 건가? 와, 개 무섭다. 애정 빙자 사기극.
애정빈자 사기.
어머머.
<laughs> 어머머머, 난 사랑이었어. <laughs> 이거 뭐야, 힌트가. 잃어버린 가방을 찾기 위한 녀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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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데?
아, 그,
아,
아, 그 뭐야, 뭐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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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탭을 안 눌렀어. 아,
늦었어. 아.
맞아, 맞아. 아이,
아,
이거 레알? 아니, 뭐지?
응?
외계인?
어?
어? 야, 외계인은 아니지.
야, 솔직히 외계인은 아니지.
둘리가. 형이지.
메카닉.
로보트.
태권브이?
어, 맞는 것 같아. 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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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써, 다 써.
다쳐, 다쳐.
아씨, 잘.
뭐야.
로봇, 로봇 태권.
로버트.
이게 뭐야? 여름의 개봉?
쓰레기 같은 놈, 여름에 개봉하는
어?
뉴욕에서의 최고 인기? 씨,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아, 이건가?
어.
아, 나 알고 있었는데.
와,
아.
야, 우리 기선제압 했어. 잘했어, 잘했어.
기선제야. 이게 뭐야?
헬륨가스를 줬어.
헬륨가스?
어, 아닌데.
율동별?
살아, 살아.
이건 나도 모르겠는데.
트윈스펙.
어?
아, 아, 아닌데. 아씨.
뭐, 뭐, 일도 모르겠는데?
그릇을
구라 사라 아이.
뭐요?
몰라.
몰라. 일도 모르겠어.
나 다음 문제 꼭 맞춘다.
어?
이것이 액션이다?
어?
어?
<laughs> 와, 야, 야, 저거,
어? 어?
검색 제대로.
저거 어떻게 알아? 와, 대박인데?
짝대가 뭐야?
그냥 찍었는데.
너 우리 몰래 이거 연습하고 왔지?
응?
<laughs> 예습하고 왔어. 썰어, 담.
썰어 담은 거 묻어? 식품회사?
아, 가문의 가문의 뭐야? 가문의 부활.
아.
김병 <laughs> 김병 미친 거 아니야?
가문의 부흥. <laughs> 뭐 부흥에 열렸냐? 아,
아, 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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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알 것 같은데?
새로운 공부가 시작된다고?
어?
아!
음.
깜짝이야. 아, 내가 맞춘 줄 알았네.
야, 이거 아이덴티티 이거 진짜 개명작인데, 개띵작인데. 아,
야, 너 약간 수치적인데?
<laughs> 개수치스러. 당연히 틀릴 줄 알고. 아,
사카린 뭐야? 아, 너무 창피해. 씨. 아, 미친. 씨. 아,
아,
아, 미치겠네.
음, 그러지?
아, 이거 뭐야, 또.
헐.
쟤, 쟤 갑자기 폭주하네?
우와, 쟤 뭐야, 도대체 갑자기. 야, 쟤 폭전. 아, 무술의 달인?
아,
변신?
응?
온천?
어?
뜨거운 물을 뿌리면 남자? 뭔 소리야? 에?
어?
람마가 뭔데?
맘마?
<laughs> 아이돌
무미는 뭐야?
루미.
루미큐브에서 못 벗어났어.
음.
촌지?
너희 아버지 뭐 하시노?
아, 나 이거 알아.
어?
아, 뭐지?
음.
뭐였더라?
제발.
차승원 나오는 거.
아씨.
아! 아, 선생 김봉두네. <laughs> 선생 김봉다리.
아, 왜 맞추냐?
아, 미친. 김봉다리 뭐냐. 아.
아, 그 아씨.
어, 우리 아까 했던 거 아니야?
이
어? 뭔, 뭐, 뭐지?
아니, 아니구나.
레이다? 아닌데?
뭐야, 이게.
뭔 소리야? 재물의 낙인의 나라는 마물들을 상대한? 어?
아씨.
이 뭐야, 마유. 너는 도대체 뭐야?
아니,
나는 본 적 없어. 다 듣기만 한 거야.
맞추면 말 좀 해줘. 이거 소리가 안 나서.
알, 알았어. 발리 살리다.
<laughs>
아씨.
반전의 시초?
아.
반전의 시초?
유일한 생존 번지자? 아, 저 사람 또 맞출 것 같아.
아, 묻히지 마. 맞을 것 같아.
와.
우와.
오, 나이 있는 사람인가 봐.
그니까.
와.
야, 내 점수 너무 창피하다. <laughs> 아, 진짜. 내, 내 점수 너무 창피하니까 나가주세요.
야, 다시 한번 해보자. 우리, 우리 힘을 모아서 저 사람을 무찌르자.
<laughs>